안녕하세요. 낭만사과입니다. 오늘은 3월 24일입니다. 이거는 제가 어제 작업한 영상입니다. 이건 지금 중국 단풍인데, 중국 단풍 제가 가지고 있는 나무 중에서 아마 두 번째나 아마 첫 번째 <laughs> 무거운 걸 거예요. 아마 이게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저보다 무거워요. 그래서 아마 70kg에서 80kg 사이 될 것 같아요. 이 70kg에서 80kg 사이 되는데, 즉 근장만 한 40cm 정도 됩니다. 지금 보이는 근장은 40cm 정도가 안 되고, 좀 있으면 이제 끝날 때쯤 되면 저 근장이 드러납니다. 드러나면 한 40cm 정도 되는데, 아마 저 화분이 저 지금 상태 아마 화분이 저게 아마 60cm가 넘을 것 같아요.
해야 될 것이다. 그
그래갖고 저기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엄청나게. 아마 저기 더군다나 저걸 심을 때 보니까 저곡토하고 마사를 섞어서 심은 것 같은데 엄청나게 무거워요. 그래서 저거를 저 혼자서 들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하여튼 지금 관리가 안 돼서 도저히 이거 뭐 꺼내고 들여 집어넣고 해야 되는데, 이 분을 갖다가 줄여서 최소한 저 혼자서 들 수 <laughs> 있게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갖고 지금 분갈이 들어갔습니다. 일단 분을 최대한 줄여서, 근데 저기 일단 저거 파봐야 뿌리 상태를 알 수가 있어서 그 화분의 크기를 갖다 가늠할 수가 있는데, 지금 화분이 지금 엄청나게 큰 거라서, 그리고 이게 지금 둥근 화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걸 사각 화분에 만약에 저걸 갖다 심는다 그러면 화분이 더 커지잖아요. 그죠? 가로 쪽으로. 그래갖고 일단 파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화분도 줄이고, 그리고 가지를 몰아 넣어야 되겠죠. 일단 화분을 줄이려면 가지를 몰아, 저렇게 큰 걸 갖다가 그냥 쓸 수는 없고, 일단 가지를 몰아 넣기로 하고 가지를 지금 몰아 넣고 있습니다. 저도 저렇게 큰 단풍을 저런 식으로 막 <laughs> 잘라가지고 <laughs> 몰아 넣어 본 적은 없는데, 뭐 단풍이니까 당연히 나겠죠 하고 지금 자르고 있는 겁니다. <laughs> 저는 그 전에는 저렇게 큰 나무에 단풍나무를 갖다가 저렇게 막 잘라가지고 몰아 넣어 본 적이 없습니다. 작은 나무야 뭐 해봤지만 큰 나무를, 저렇게 큰 나무를 저도 해보질 않았습니다. 지금 저놈을 깨끗하게 잘라야 돼가지고 저거 삽목하려고 저거 깨끗하게, 저게 오히려 톱이 더 깨끗하게 잘려요. <laughs> 이제 뭐야, 그 가지가위로 자르면 끝이 막 굵은, 작은 가지는 깨끗한데 조금 굵어지면 끝이 막 바스라지더라고요. 그래서 톱으로 자르는 게 더 편하고 잘라 저기 뭐 해서 지금 톱으로 자르고 있습니다. 톱 저거 잘 된 목공용 톱이라서 엄청 잘 들고 날카롭습니다. 저기 절단면이 거의 뭐 칼하고 비슷해요.
저거는 우리 유튜브 거기 유명하신 예손님이 목수잖아요. <laughs> 그분이 사라고 한 거 <laughs> 산 겁니다. <laughs> 그분 유튜브 보시면 저거 이름 있어요. 이거 뭐 자르는 기준은 그냥 저 맘대로입니다. 한마디로 <laughs> 제가 뭐 아는 것도 없고 <laughs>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자르고 있습니다. <laughs>
나오냐?
그래도 그나마 요거 하던 날은 저 나이 먹은 조카가 와서 지금 찍어주고 있습니다.
싹 다 잘라.
그래서 그나마 저렇게 저런 화면을 <laughs> 담을 수나 있지, 저 혼자 찍으면 저 택도 없습니다. 저렇게 뭐 절대 못 찍어. <laughs> 그냥 멀리서 그냥 대충 자르는 거 아마 찍었을 거예요. 조카 덕분에 지금 자르는 <laughs> 화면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뭐 사실 이걸 뭐 보여줌으로써 여러분들이 뭐 이걸 보고 뭘 한다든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큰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laughs> 볼 수는 있잖아요. <laughs> 보시고 아이, 아우, 쟤 왜 저렇게 잘라, 저 뭐야 저거 하시든, 아니면 아, 뭐, 이야, 저 왜 저러지 뭐 이렇게 하시든, 아니면 아, 진짜 잘 자르네 뭐 이렇게 하시든, 야, 톱질 잘하네 하시든, 잘 보이잖아요.
야, 이거 잘 안
보이니까 좋잖아. 뭐 지금부터 이게 톱질하고 분갈이하고 뭐 이렇게 하는 양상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제가 아는 것도 없고 설명드릴 것도 없고 <laughs> 빨리 감아 보겠습니다. 한번. 지금부터 빨리 감고 있습니다. 이게 뭐 중국 단풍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산단풍에 비해서 가지가 짧게 짧게 나오니까 그나마 이게 다른 단풍에 비해서는 이렇게 키우기가 편하죠. 예를 들어서 그 산단풍이나 뭐 기타 뭐 당단풍 뭐 이런 놈들은 가지가 막 한마디로 막 감당을 못하죠. 아유, 뭐. 그러니까 키우기가 그 가지를 갖다가 짧게 짧게 받으려 그러면 상당한 그 내공이 있어야 그 받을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중국 단풍 같은 경우는 지가 알아서 짧게 짧게 나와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다른 단풍에 비해서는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키우기가 편하죠.
우리가 단풍나무 보면 보통 중국 단풍, 궁양 단풍, 또 뭐더라, 산단풍, <laughs> 당단풍. 이 당단풍은 그러니까 중국 단풍은 아니고 우리나라 단풍입니다. 우리나라 그 옛날에 그 분재를 하신 분들은 다 그 중국 단풍을 지금 이거 당단풍이라고 하더라고요. 당나라, 그러니까 당나라 중국을 생각하고 중국 단풍을, 당단풍을 중국 단풍이라고 생각하는데, 당단풍은 우리나라 단풍입니다. <laughs> 당자가 붙었다 해서 중국이 아니고 우리나라 단풍이고, 이 중국 단풍은 오리지널 그 원산지가 중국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단풍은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그 이파리가 9개인가 하여튼 이파리 많은 놈이 있어요. 그리고 산단풍은 그 흔히 산에 가면 있는 산단풍, 그러니까 산단풍이고 이파리가 7개인가 7개 9개 이렇게 있는 게 산단풍인데, 산단풍 같은 경우는 내장산에 있는 단풍이랑 내장산 단풍이랑 그리고 북한산에도 단풍이 있죠. 북한산 단풍, 단풍이 조금씩 틀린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인 이런 그거는 비슷한 것 같은데 어쨌든 조금씩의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제일 그나마 단풍 중에서 이렇게 가지가 짧게 짧게 받을 수 있어서 키우기가 쉬운 게 이 중국 단풍 같아요. 단풍은 사실 소사와 더불어서 이게 분재인들이 입문해서 가장 키우기가 만만한 나무라고 할 수가 있죠. 아무래도 쉽게 그렇게 죽지도 않고. 자, 이제 분해서 빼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저거 진짜 아주 지금 빨리 감기를 해서 지금 가벼워 보이는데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자, 뿌리가 이게 분갈이가 저렇게 무거우니 분갈이를 언제나 했겠어. 이게 왜 저렇게 큰 분에서 심어가지고 분갈이도 안 하고 저렇게 지금 그 뿌리들이 물을 찾아갖고 몇 바퀴를 도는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지금 계속 지금 뿌리가 아마 지금 좀 있으면 아마 드러날 텐데 저 근장이 5cm 이상 내려갑니다. 지금 내려가는데 왜 내려가나 하면 묻힌 거죠. 묻힌 거죠. 근데 묻힌 게 왜 묻혔냐 하면 저걸 갖다가 분에 올리고 나서 그 기존에 키우시던 분이 그 위에다 흙을 계속 올려서 묻힌 게 아니라 저 뿌리가 이제 흙을 들어 올리는 거죠. 처음에 있던 뿌리가 점점 점점 늘어나면서 흙을 아마 밀어 올리면서 지속적으로 흙은 위로 올라가고 뿌리가 밑으로 늘어나면서 아마 흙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갖고 근장이 파도 파도 계속 나옵니다. 지금 파고 있죠? 예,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저 지금 빨간색 보이죠? 저게 지금 더 지금 저만큼이 땅속에 묻혀 있던 거예요, 지금. 근데 뭐 저걸 묻으려고 묻은 게 아니라 자연 발생적으로 저게 아마 밀려 올라간 것 같아요. 저렇게 지금 거의 뭐 높이로 따지면 한 5cm 이상 되는데 실질적인 저 길이, 저게 지금 비스듬히 내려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인 길이는 한 10cm 정도, 10cm 정도가 지금 땅에 묻혀갖고 안 보였던 거예요. 저렇게 지금 많이 거의 뭐 저 근장의 그 좌우로 따지고는 반 정도가 땅속에 묻혀 있었던 거예요. 저렇게 저 지금 빨간 부분이 다 땅속에 묻혀 있던 겁니다. 사실 단풍나무 하면 근장을 빼면 시체 아니겠습니까? 저렇게 멋진 근장을 땅속에 짱 박아 놓고 그냥 분재를 계속 보고 계셨던 거예요. 가지만 <laughs> 근장은 줄이고 가지는 넓히고 이렇게 키우신 거예요. 사실 문제라는 것은 가지는 최대한 안으로 <laughs> 줄이고 근장은 넓히고 해야 되는데 이건 이제 반대로 간 거야. 가지는 넓히고 근장은 줄이고. 뭐 사실 그러시고 싶어서 <laughs> 그러시진 않았겠지만은 사실 분재를 키우다 보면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그런 게 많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직근은 없더라고요. 직근은. 네, 생각보다 직근은 없어요. 가지들이 사실 보면 위에서 제가 자르는 가지 양은 많지만은 특별히 이렇게 막 굵어갖고 막 이렇게 도장한 놈은 없었어요. 저 위에 제일 그 수관부에 제가 잠깐 <laughs> 취목을 했었어요. 저 위에 거의 한 25cm 정도 되는 수관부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하도 그 목대 굵기가 한 3cm 정도 되는 목대가 거의 뭐 한 20cm 그냥 길쭉하게 올라가고 그 위에다 수관부를 만들어 놨던 거 제가 보기 싫어 갖고 잘라버렸습니다. 그냥 윗부분에 그냥 잘라서 버리기 뭐 아까워서 취목이 잘 되니까 취목해서 제가 하나를 따냈어요. 따냈는데 원래 그래갖고 따가지고 경매장에 보냈습니다. 경매장에 보냈는데 21만원에 낙찰됐는데 그분이 낙찰받고 다시 <laughs> 취소를 해갖고 오늘 아마 다시 돌아올 겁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원래 단풍이 뿌리는 좋잖아요. 저만큼 지금 아래쪽에 보면 색이 틀린 부분, 저만큼이 지금 땅에 묻혀있던 부분이에요. 지금 더 파주고 있습니다. 더. 뿌리가 저렇게 많으니까 절대 이분에 <laughs> 심어보려고 했는데 앞뒤는 대충 키가 많은데 좌우가 너무 큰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저 택도 없는 저분에 심었습니다. 분이 저거 들어갈 수 있는 분이 저거 두 개밖에 없는데 먼저 거는 너무 큰 거예요. 너무 커. 너무 커서 저걸 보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저기다 흙을 채우면 또 무거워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다이어트를 갖다가 하려고 한 거라서 다이어트를 갖다가 할 수가 없는 분이라서 어쩔 수 없이 저 지금 저 단풍나무 같은 경우는 유색분에 심어야 되는데 분이 없으니 어떡해. <laughs> 맞는 분이 일단 살아야 되니까 저 아주 이상한 정체불명의 저분에 심기로 했습니다. 그냥 저 뭐야, 저 배양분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집어넣어서 일단 집어넣었습니다. 일단 이게 지금 상태를 알 수가 없어요. 일단 꺼내기는 꺼냈는데 그 맞는 분이 없으니 들어갈 수 있는 게 저거밖에 없어요. 고무통이 있긴 있는데 다시 고무통에 집어넣기는 싫고, 일단 저분의 동그란 저 지금 자사분, 저기 뭐야, 저 자사분이라 하기도 뭐하죠. 아마 저거 뭐야, 저 항아리 만드는 그런 그걸 뭔 분이라 그러나 저걸 <laughs> 항아리 같이 생긴 거 그런 분입니다. 흙은 가벼운 걸 써야 돼서 슈가토랑 저곡토랑 이랑 그래도 마사를 좀 넣어야 돼가지고 이 추운 데라서 마사하고 해서 똑같이 해서 3분의 1씩 집어넣어서 넣었습니다. 아니 사실 저는 흙은 그냥 그게 없고 그냥 대충대충 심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저기 앞부분에 구멍이 하나 뻥그랗게 나 있죠. 저기 작년에 그 무슨 벌레가 한 놈이 파먹길래 자꾸 톱밥 같은 거를 위에다 흙 위에 올라오더라. 난 그래서 위에서 좀벌레가 먹은 줄 알고 위에만 죽으라고 찾아봤더니 없어. 그래갖고 또 치우고 나면 다음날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결국은 찾았는데 밑에서 구멍을 뚫어갖고 올라왔더라고요. 그래갖고 농약을 쳐서 죽여버렸는데 저 엄청나게 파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 구멍이 뻥 꾸러기 난 게 저 좀벌레가 저걸 파먹었어요. 아, 저 단풍나무 수액이 맛있나 봐요. 저놈들이 뿌리에 들어가서 저렇게 파먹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조기도 하나 파먹었고, 그리고 지금 파고 있는데 저 부분도 뿌리가 다 썩지는 않고 뿌리가 한 살짝 썩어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해주고 있는. 아, 나쁜 좀벌레. 그러니까 여러분도 나무에서 톱밥 같은 게 이렇게 <laughs> 막 보이면 위에서만 찾지 말고 뿌리에서 찾으세요. 뿌리 쪽에서. 근데 구멍이 안 보여요. 구멍을 막 잘 파봐야 돼. 막 파봐야 돼. <laughs> 위에서 이렇게 대충 봐서는 그 구멍을 찾을 수가 없어요. 흙에서 이놈이 흙 속을 파고 들어가서 그래갖고 그 바로 톱밥 밑에를 파도 구멍이 잘 못 찾아요. 예, 그래서 잘 찾으면 보입니다. 근데 근장이 엄청나게 넓어졌습니다. 여기 지금 2배 정도 넓어난 거예요. 2배. 원래 있던 거는 한 25cm 정도 돼 있던 것 같은데 지금 아마 40cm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좀벌레가 파먹은, 지금 정확한 이름이 좀벌레인지 뭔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톱밥 만드는 놈입니다. 톱밥. 아, 나쁜 새끼 아주. 저거 지금 어쨌든 저거 상처 치료해주고 저 부분을 저희가 에폭시로 제가 때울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분갈이 중이라서 에폭시 때울 <laughs> 시간은 안 되고 해서 일단 카토파스로 갖다가 막아놓고 물 들어간 것만 막아놓고 시간 날 때 에폭시로 때워버리려고 지금 상처 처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은 칼루스가 생겨야 되니까. 그리고 요 놈은 요거 아까 잘라낸 놈들 <laughs> 지금 저거에다가 삽목한 겁니다. 이 화분이 엄청 큽니다. 이거 원래 여기 단풍을 심을까도 했는데 밑에가 도자기분이라서 너무 구려갖고 도저히 여기에 심을 수가 없겠더라고. 그래서 지금 대신에 지금 자른 애들 삽목을 한 겁니다. 이게 지금 삽목이지만은 사실 이걸 뭐 뿌리가 나면 이걸 다시 캐서 이게 다시 옮길 생각은 없습니다. 이게 뭐 가지가 이거 빼서 이거 다른 데 심는다고 해서 그게 뭐 상품성이나 뭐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합식을 할 겁니다. 이대로 뿌리가 나면 아마 단풍이니까 충분히 뿌리가 나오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 상태로 그대로 키워서 단풍 동산을 만들 생각입니다. 합식 단풍 동산. <laughs> 잘 되리라고 생각하고 혹시라도 제가 성공해서 올 가을에 단풍이 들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 지금 준 몽둥이 상태로 돌아간 겁니다. 제가 원래 몽둥이 정도는 <laughs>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지금 거의 준 몽둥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새순을 받아서 가지를 처음부터 받아 갖고 나가야 되는데 잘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잘 되지 않더라도 이렇게 해보면서 또 배우는 거죠. 사람이란 게 살면서 배우고 또 배우고 하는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laughs> 설마 나무가 죽지는 않겠죠, 설마. 저렇게 큰 겁니다. 이 재미로 분재를 하는 거죠. 사실 저는 바라보는 거예요. 사실 나무를 제가 만들어 놓고도 만들었다긴 좀 뭐하고 어쨌든 간에 나무를 잘 바라보지는 않습니다. <laughs> 나무를 딱 뭔 짓은 하기는 해도 나무를 막 쳐다보고 막 보통 이렇게 하시는 어떤 분들은 보면 나무를 막 계속 바라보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이 진짜죠. <laughs> 근데 저는 가짜라 갖고 나무를 그렇게 막 뚫어지게 쳐다보고 막 이러질 않아요. <laughs> 그냥 나무에다가 무슨 이상한 짓거리 할 수가 있는데 나무를 바라보고 감상하고 이런 거에는 별 진짜 그게 없습니다. 좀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간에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